테슬라가 최근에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 급등한 시점이 굉장히 미묘하죠. 대선 토론이 있던 6월 27일 직후로 급등을 합니다. 물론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자체적인 호재가 있었지만 급등한 타이밍을 보면 분명히 대선 토론에 영향을 받았다. 트럼프의 영향이 분명 있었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이에요. 트럼프 재선 가능성 그리고 지지율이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언론의 조짐이 보여지면서 시장의 변화가 조금씩 보여지고 있는데, 이러한 트럼프 테마주들 일단 연초 이후로 많이 올랐고요. 연초부터 많이 오르지 못했던 테슬라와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는 토론 직후에 많이 올랐습니다. 트럼프 테마주 보통 국방, 정치, 금융, 규제 완화, 성장, 인프라, 헬스케어, 에너지 이런 것들인데, 아무래도 이런 쪽에 돈이 많이 들어가면서 국방 지출을 늘리고 반중, 친북 이런 테마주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에서 지금 펌핑이 나왔죠. 그리고 규제를 줄이고 세금을 줄이는 이런 정책들,